안녕하세요. 모든채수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9일 이번 영상에서는 1분기 어닝 발표 후에 루시드 그룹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MOTLEY FOOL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키포인트 첫 번째, 루시드의 분기 판매 수량은 분석가들의 예상치를 넘어섰습니다. 올해 납품 목표를 12,000대에서 14,000대로 유지했습니다. 주식은 아직 수익보다 예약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부제, 루시드 예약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실제 시장의 성장 요구를 충족할 수 있을까요? 본문입니다. 루시드 그룹은 5월 5일 1분기 어닝에서 360대 차량 판매로 분석가들의 예상을 상회한 5,770만 달러 수익을 창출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작년 10월 첫 선적을 시작하기 전 종료된 지난 분기는 수익이 33만 달러였습니다. 루시드 운영 손실은 2억 9,880만 달러에서 5억 9,750만 달러로 늘어났지만 순손실은 21억 7천만 달러 우선주 관련 payment를 포함하여 29억 2천만 달러에서 8,130만 달러로 좁혀졌습니다. 주당 순손실 0.05달러로 분석가들의 예상치를 0.29달러 상회했습니다. 루시드 헤드라인 수치는 괜찮아 보였으나 주식은 어닝 이후 휘청거렸고 올해 50% 이상 하락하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어려운 시장에서 신생 전기차 업체 루시드 주식을 모아가야 할까요? 다음 챕터, 테슬라보다 높은 곳을 목표로 한다. 루시드 CEO 피터 롤린스는 테슬라 수석 엔지니어였으나 그 회사는 테슬라보다 비싸고 더욱 장거리를 운행할 수 있는 차량으로 고급 시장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루시드는 에어 세단을 퓨어, 투어링, 그랜드 투어링 세 가지 모델로 출시하였는데요. 퓨어 가격은 89,050달러, 투어링의 가격은 109,050달러, 그랜드 투어링의 가격은 155,650달러. 여기에서 6월 1일부터 만에서 15,000달러를 올린다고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테슬라 모델 3는 48,000달러이며 모델 X는 115,000달러입니다. 작년 투자자 프레젠테이션에서 루시드는 과감하게 포스트 럭셔리 브랜드를 선언하였으며 이에 반해 테슬라는 혁신적이지만 럭셔리가 아닌 브랜드입니다. 루시드는 1회 충전 장거리 운행으로 이 고가의 차량을 정당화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에어는 1회 충전으로 520마일 운행할 수 있으며 테슬라의 최장거리 운행 모델 S Long Range를 100마일 이상 뛰어넘습니다. 다음 챕터, 실제 판매 수량 대신 예약 수량을 바탕으로 주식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작년 125대 납품과 22년 1분기 360대 납품을 합하여 총 485대를 납품했습니다. 올해 초에 잠재적 서스펜션 문제를 수리하기 위하여 203대에 대하여 자발적 리콜을 하였습니다. 작년에 루시드는 2022년에 2만 대를 납품할 수 있다고 지속적으로 언급해 왔습니다만 올해 2월 납품 목표를 12,000대에서 14,000대로 줄였습니다. 루시드는 1분기 어닝 보고에서 이 납품 목표를 반복하였고 총 예약 수량을 3만 대라고 하였습니다. 비교하자면 작년 9월에는 13,000대, 작년 11월에는 17,000대, 올해 2월 말에는 25,000대입니다. 지속적으로 증가를 했네요. 이렇게 증가한 것은 럭셔리 차에 대한 수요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요가 폭등한 것은 고무적이고 루시드는 이 3만 대 예약이 잠재적 판매 금액 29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생산 capacity를 이미 확보하고 있는데요. 아리조나의 AMP1 공장에서 연간 3만 4천 대를 생산할 수 있고 시설 확장으로 생산 능력을 2023년까지 9만 대로 늘릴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루시드는 현재 자동차 분야의 반도체 부족과 공급망 문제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작은 자동차 제작사로 루시드는 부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볼륨이나 영향력이 부족하며 반도체 부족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테슬라가 하는 것처럼 다른 유형의 반도체에 소프트웨어를 재프로그램화하고 있지 않습니다. 시가총액 300억 달러인 루시드는 올해 매출 13억 달러에 대한 애널리스트의 예상치의 23배에 달합니다. 테슬라는 올해 판매의 10배로 거래되고 있으며 작년에 93만 6천 대 이상의 차량을 납품했기 때문에 훨씬 확고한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투자자들은 아직 루시드에 높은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있다는 말이고 높은 valuation은 실제 판매 대신 예약과 판매 목표에 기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 챕터, 루시드는 프리미엄 valuation의 가치가 있는가? 루시드는 그래비티 SUV와 아직 이름이 정해지지 않은 두 가지 모델을 출하하고 해외로 확장함으로써 2030년까지 연간 50만 대를 출하할 수 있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2024년 전까지 이자, 세금, 감가상각, 할부, 상환 전후 포지티브 조정 어닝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런 장밋빛 전망은 루시드가 아마 넥스트 테슬라로 진화할 수 있을 것을 시사합니다만 테슬라의 early mover의 이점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10년 전보다 훨씬 더 포화 상태이며 루시드는 거시적이고 경제적인 문제가 소규모 전기차 제조업체를 압박함에 따라 확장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루시드는 1분기를 관리할 수 있는 채무 대 자기 자본 비율 0.9로 마감했습니다만 이 레버리지는 확장하면서 불가피하게 증가할 것입니다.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 합리적인 이율로 신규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 루시드는 현재 소유하기에는 너무 위험이 크다. 루시드는 유망한 비즈니스 토대를 만들고 있습니다만 그 성장이 아직 너무 투기적이고 주가는 너무 비싸고 장래에 심각한 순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약점이 기술주 분야의 valuation이 인플레이션 금리 상승으로 재정의됨에 따라 소유하기 어려운 주식으로 만듭니다. 만약에 루시드 주식이 다시 반토막이 난다면 저는 몇 주 사는 것을 고려해 볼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 판매의 20배에 달함으로 간단하게 말하면 현재 다루기에는 너무 뜨겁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루시드 2022년 1분기 어닝 발표 후에 지금 당장 매수를 해도 좋을지에 대한 MOTLEY FOOL 기자의 생각을 들어보았습니다. 제가 이 기사에서 주의 깊게 본 것은 현재 예약이 3만 대인데 AMP1 공장에서 연간 생산 가능 수량이 34,000대, 그러면 이미 이것을 커버하고 그 다음에 확장을 통해서 2023년까지 연간 생산 수량을 9만 대로 늘린다. 하지만 현재 자동차 업계의 반도체 부족과 공급망 문제가 있는데 만약에 구매량이 많았다면은 이 반도체 부족 사태에서도 이 공급업체에서도 무시하지 못하고 여기다가 루시드에다가 물량을 공급해 줬을 겁니다. 하지만 볼륨이 작으니까 가격도 다운시키지 못하고 영향력도 적다. 또한 공급망 문제에 대해서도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없다면, 구매를 할 수 없다면 다른 쪽으로 가서 이제 구매를 해서 프로그램을 다시 설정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루시드는 그러지 못하고 있다. 또한 루시드가 확장을 해 나가면서 자금이 필요한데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 합리적인 이율로 신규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점이 제 채널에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점들로 유의 깊게 봤는데요. 자, 그러면 루시드가 이런 난관들을 헤쳐나가서 넥스트 테슬라가 되고 럭셔리 브랜드로 성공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